안녕하세요, 털보작가입니다. 오늘은 동호인들 사이에 가장 악명 높은 업힐 구간으로 대영사 uphill을 도전하기 위해서 혼자 출발했습니다. 자, 이곳이 대영사로 올라가는 업힐 시작 구간입니다. 저 바로 앞쪽에 보이는 안테나가 데이콤 위성기지국입니다. 이 산 꼭대기에서 차가 내려오고 있습니다. 어디서 비켜야 할지 일단은 자동차를 비켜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밤송이가 떨어져서 타이어가 불안합니다. 업힐 구간이라 벌써 시속 4km 밖에 안 나오는군요. 이곳에 대영사라는 표지석이 서 있군요. 그리고 급경사 구간이라 미끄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시멘트 포장도로를 빨래판처럼 온통 긁어 놓아서 자전거가 잘 나가지 않습니다. 덜컹거리고.
그 대영사가 이때 아주 가파른 경사 지역에 있다 그래가지고 올라올 수 있는가 한번 올라와 봤어요, 오늘.
원래는 뭐 특별한 게
예, 우리 동호인들이 대영사 하면 대영사 그 가장 저기 가파른 언덕에 있는 그 대영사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얼마나 가파른 데 있는가 오늘 한번 저희 도전을 해봤어요. 이게. 저 개가 큰 게 한 마리 있다더니만 저게로구나.
원래는 제가 아니라 다른 애가 있는데 저 밖에 엄청 짖었지 얘가.
무서운 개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거기 가면 무서운 개가 있어서 겁이 나가지고 어떤 사람은 거기 접근 안 하고서 저기 도로 갔다는 사람도 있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얘가 입을 잘 봐요. 딱 보면 못 오게 하는데. 야야. 첫 도전에 정말 성공하셨어요.
야, 감사합니다. 내려갈게요. 와, 올라갈 때도 높았지만 다운 구간 내려다 보니까 무시무시하게 절벽 같네요.
자, 이제 대영사 업힐 구간을 미션을 성공했습니다.